네, 여기서부터 뿌리를 이렇게 잡고 그리고 볼륨을 많이 살리지 않고 얼굴 방향 쪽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렇게 다시 사선으로. 네, 섹션은 굉장히 얇게 들어가요. 여기도 뿌리를 살리고 뿌리를 살려서 조금 더 반대 방향으로 해서 탄력감 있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계속 사선으로 하게 되면은 머리가 앞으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어요. 쏟아질 수도 있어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가로 섹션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가로 섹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가로 섹션으로 아까 전에 했던 사이드와 같이 섹션을 잡아서 뿌리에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앞으로 얼굴 방향으로. 네, 볼륨 많이 살았죠? 그리고 또 아까 전에 했던 그 사이드를 다시 가지고 와서 가로로.